어제 뉴스 안 본 사람들 주목! 어제 가장 뜨거웠던 이슈 세 가지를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손톱을 습관처럼 물어뜯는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 한 여성이 손톱을 물어뜯다가 병원에 입원한 사실이 공개돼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손톱을 물어뜯다가 상처가 났고 박테리아가 그 상처에 침투해 결국 수술까지 받았다고 하는데요. 전문가에 따르면 손톱 밑에는 박테리아 계열 세균이 숨어있고 손톱 물어뜯기로 이 세균들이 피부 아래에 스며들어 진물과 부종이 발생할 수 있으니 손톱을 물어뜯는 행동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네요. 태그와 공유를 통해 소중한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리고 저를 팔로우하시면 이런 유익한 정보들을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선 출마를 선언했던 오세훈 서울시장이 갑자기 대선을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해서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여의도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이번 대선에 출마하지 않고 비정상의 정상화를 위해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며 이유를 밝혔다고 하네요. 광명 신안산선 공사장 붕괴로 고립된 실종자 수색이 한창인 가운데 결국 수색을 중단한다고 해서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소방재난본부에 따르면 갑작스런 기상 악화와 추가 붕괴 우려로 인해 실종자 수색 작업을 중단했으며 구조 재개 시점은 불투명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하루빨리 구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